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캔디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는 영탁 침실에서 충격적인 비밀 공개. 그게 뭐예요? 그 비밀을 발견 후 영탁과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은 장민호? 어떻게 된 거죠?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최근 미공개 인터뷰에서 장민호는 영탁에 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그게 뭐예요? 구체적으로 장민호는 영탁이 침실 한가운데에 큰 슬로건을 걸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슬로건은 바로 음악에 대한 믿음이라는 내용입니다. 영탁 침실에서 이 특별한 슬로건을 보자 장민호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후 장민호는 그 모습에 영탁을 공경해도 되겠다는 확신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장민호는 영탁의 음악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큰지 보는 것이 부끄럽다고 말했습니다. 영탁이를 잠시 만나지 않고 자신의 음악과 사랑을 다시 생각해 보겠다고 농담하기도 했습니다. 영탁은 그의 인생에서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탁은 음악과 진지하게 좋아하고 그는 반평생을 음악에 투신했습니다. 영탁은 리스펙해야 할 만한 가수입니다. 영탁이 정말 대단한 가수입니다. 영탁이 오래오래 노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영탁, 교복탁 셀카 미쳤다. 안경까지 선배미 넘치네. 영탁이 훈훈한 교복 비주얼을 자랑했다. 24일 소속사 밀락으로 공식 트위터에는 돌아온 교복탁. 오늘 밤 10시에 만나요. 영탁은 과학 만점이겠다. 라는 제목으로 사진 한 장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영탁의 셀카가 담겼다. 교복을 입고 안경까지 착용한 영탁은 총명하면서도 훈훈한 비주얼을 뽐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깜짝 예고에 이날 방송에 대한 기대가 더욱 높아지고 있다. 한편 영탁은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등 히트곡으로 사랑을 받고 있으며 지난달 10일 신곡 2부를 발표했다. 김다현 X 김태연 뽕숭아 팬심 발산 임영웅 영탁 보고 싶었다. 김다현과 김태연이 귀엽고 순수한 매력을 발산했다. 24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에는 미스트롯 마스코트 김다현, 김태연이 출연했다. 이날 미스트롯을 빛낸 양지은, 홍지윤, 은가은, 강혜연, 황우림, 윤태화가 트롯맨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황윤성을 만나러 찾아왔다. 트롯맨들은 예능 초보 미육을 위해 선배미를 과시하며 꿀팁을 전수했다. 어부바를 부르며 등장한 김다현, 김태연은 존재만으로 언니 오빠 마음을 심쿵하게 했다. 출연 소감을 묻자 김태연은 언니부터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양보하는 기특한 모습을 보였다.
뽕숭아 팬심을 드러낸 김다현은 뽕숭아에 나오고 싶었다면서 집에 안 가고 계속 있고 싶다고 말했다. 이어 아기 호랑이 김태현은 맨날 보는 프로그램이었다. 제가 연예인이 되었다는 게 공감되지 않는다며 출연을 기뻐했다. 트롯맨 중에 가장 보고 싶었던 사람? 을 묻자 김다현은 임영웅과 영탁을 보고 싶었다고 즉답했다. 그러자 이찬원은 같은 미면서 진선만 뽑냐고 섭섭함을 드러내 폭소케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